안녕하세요. 고시원에서 사는 여자입니다. 제가 어제 새벽에 잠이 안 와서 당근을 보다가 두쫀쿠가 요즘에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판다는 글을 봤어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사러 가는 중인데, 제가 지금까지 좀 일정이 있어가지고 약속도 있고 해서 이제 좀 뒤늦게 가는 중입니다. 그래서 도착을 하고 나서 다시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방금 당근 거래를 해서 이렇게 두쫀쿠를 샀습니다. 일단 집에 가서 고시원에 가서 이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두쫀쿠를 사왔는데, 음, 사실 이게 갑자기 왜 유명해졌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제 이거를 사려고 줄도 엄청 많이 서기도 하고, 이제 어떤 데는 개수 제한, 일 인당 개수, 개수 제한 해갖고 이제 파는 데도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는 사실 줄 서서 먹을 만큼 그러고 싶지는 않아가지고, 아, 당근에 이제 하나 올라오면은 한번 먹어봐야, 사서 먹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딱 올라와가지고 이제 바로 겟 해서 샀습니다. 이제 올라가서 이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저번에 한번 이제 친구가 한번 보내줘가 줬어가지고 뭔지도 모르고 먹었었는데 그게 두쫀쿠였더라고요. 그때도 아, 맛은 괜찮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. 일단 올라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당근에 이게 오천 원에 올라왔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즘에 한 육천오백 원 한다고 하더라고요. 육천팔백 원? 근데 조금 싸게 사왔습니다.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.
사실 저번에 먹었던 거랑 좀 다른 것 같아요. 제가 먹어봤던 맛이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아니야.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아니야. 이게 맞나 싶어요. 다음에 줄 안 서고 한번 사 먹어봐야겠어요. 이게 제 후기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. 그럼 안녕.